얼굴에서 제일 여백이 넓어 보일 수 있는 부분이 볼 부분이잖아요. 볼 부분에 제일 많지만 제일 없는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볼 부분은 제일 많은 거는 바로 잡티죠. 제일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 볼 부분에 없는 거는 다른 부분에 비해서 현저히 적죠. 잡티를 가리기 위해 두께감이 있어도 괜찮은 부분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신지훈의 뷰티비 신지훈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우리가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잘못 알고 있거나 실수하는 부분인 내 피부톤보다 화사하게 피부 표현할 때 다크닝 올라오지 않게 하는 방법, 어떤 제품을 써도 베이스가 뜨거나 뭉치는 분들을 위한 방법, 그리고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꼼꼼하게 발라야 하는 부분과 대충 발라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 주제에 이어서 오늘은 화장할 때 특히 색조 중에 한 끗 차이로 나이가 확 들어 보일 수 있는 잘못된 색조 화장법을 바로 잡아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보시는 영상은 많은 분들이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평소에는 주로 메이크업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 제가 가진 메이크업을 지식을 바탕으로 설명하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거든요. 근데 오늘 영상은요, 삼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까지 구독자님들과 제가 직접 뷰티 클래스를 진행을 하면서 제가 제일 말을 많이 했던, 정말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실수하고 있는 문제 딱 세 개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오늘 영상 중간에 끊지 마시고 끝까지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색조 중에 한 끗 차이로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는 잘못된 색조 화장법 뷰티 클래스 참여했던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실수하고 있는 딱 세 개 바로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요, 웜 톤과 쿨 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제가 누군가를 메이크업 할 때 웜 톤이나 쿨 톤을 딱히 신경을 쓰지 않는 편이거든요. 아마 이건 많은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 그럴 거예요. 저는 쿨 톤의 섀도우를 쓰다가도 블러셔를 웜 톤으로 쓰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내가 웜 톤이냐 쿨 톤이냐에 따라 엄청 많이 신경을 쓰시기도 하고 중요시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샵에서 일반 고객님들 메이크업을 할 때 저한테 웜 톤인지 쿨 톤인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럴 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그거는 본인이 제일 잘 아실 거라고 얘기를 해요. 저만 해도 뭐 흰옷이나 블랙, 네이비 요런 옷을 입으면 피부도 깨끗해 보이고 얼굴 좀 환해 보이거든요. 근데 요런 카키색, 브라운 컬러를 입으면은 얼굴도 더 노래 보이고 퍼져 보이고 피부도 깨끗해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요런 카키색을 또 좋아해. 은보다도 금을 좋아하고 화이트 골드보다도 노란 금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내가 쿨 톤이어도 내가 좋아하는 걸 해야 되잖아. 카키색을 입고 싶을 때는요, 안에 흰 티나 블랙을 입고 겉에 카키색을 입는 편이에요. 그리고 전에 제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 퍼스널 컬러 진단받을 때 우리가 쌩얼로 가시잖아. 내가 웜 톤으로 진단을 받았어. 그러면 그에 맞게 웜 톤의 립과 웜 톤의 섀도우를 사요. 맞죠? 근데 그 섀도우와 립을 바를 때 쌩얼에 바르냐 이거죠. 내 얼굴이 노란기가 돌아서 핑크기가 도는 화사한 파운데이션을 발라서 만들어 놓고 웜 톤이라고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구매했던 웜 톤을 위에 발라놓으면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웜 톤이나 쿨 톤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이도저도 아닌 뉴트럴 컬러를 사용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뉴트럴 컬러 중에 음, 뭐가 있을까? 립은 롬앤 베어 그레이프 진짜 많이 사용하는 컬러예요. 그거랑 요즘에는 헤라 체리시 많이 쓰고요. 블러셔는 비디비치 크림 블러셔, 빈티지 모브. 시중에 뉴트럴 컬러가 굉장히 많지만 뭐가 뉴트럴 컬러인지 잘 모르겠거나 헷갈릴 경우에는 주름이 있어서 그림자가 얼굴에 져 있는 경우에 나이가 어려서 얼굴에 그림자가 안 져 있는 사람보다는요, 오히려 웜 톤보다는 쿨 톤이 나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실제로 뷰티 클래스 할 때도 웜 톤 사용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다수예요. 웜 톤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쿨 톤으로 사용해 드렸을 때 만족도가 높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색조를 올리기 전에 얼굴에 파운데이션을 깔고 안 깔고 그 차이가, 갭 차이가 심할 수 있거든요. 파운데이션을 안 깔고 쿨 톤을 바르면 살짝 촌스러워질 수도 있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쿨 톤도 너무 쨍한 원색에 가까운 컬러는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웜 톤이라 생각했는데 웜 톤을 사용했을 때 내 얼굴이 조금 칙칙해 보이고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것 같다. 그러면은 웜 톤이 아닌 뉴트럴 컬러나 쿨 톤을 사용해 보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립 메이크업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뷰티과에서 메이크업 수업을 하다 보면요, 한 학기의 첫 수업부터 마지막 수업까지 함께 하잖아요. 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건 제 생각이지만 보통 남학생들보다 여학생들이 메이크업 실력이 더 좋아요. 본인 얼굴에도 메이크업도 하고 아무래도 화장품을 조금 더 접할 기회가 많긴 하겠죠. 근데 학기 말에 보잖아요. 여학생들보다 남학생들 메이크업 실력이 조금 더 늘어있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럴까 하고 곰곰이 혼자 생각을 해봤는데, 남학생들은 아예 백지 상태인 거야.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을 얘기를 하면은 흡수를 잘해요. 근데 반대로 여학생들은요, 어렸을 때부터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얼굴에 하던 잘못된 습관들이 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하라고 알려줬을 때 본인은 그렇게 한다고 해. 본인도 모르게 내 손이 내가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왜 또 이 얘기를 하냐면은 뷰티 클래스를 진행을 하다 보면은 제가 설명과 함께 반대쪽을 해드리고 반대쪽을 실습을 해요. 입술 외곽을 파운데이션이나 립 라이너로 죽여주고 베이스 립을 바르고 나서 진한 컬러를 입술 안쪽에 발라서 외곽 쪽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서 보여주고 반대쪽을 직접 실습한 거를 보잖아요. 열 명 중에 여덟, 아홉 명은 립 라인을 죽여놨던 걸 립 바르면서 다시 또 따놓더라고요. 립 라인까지도 또렷해지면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어요. 대신 립 라인을 아예 없앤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파운데이션으로 눌러주고 누디하거나 립 컬러와 같은 립 라이너로 립 라인을 눈에 도드라지지 않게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블러셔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면은 처음 얘기했던 웜 톤, 쿨 톤하고 비슷해 보일 수 있는데 우리 얼굴에서 제일 여백이 넓어 보일 수 있는 부분이 볼 부분이잖아요. 이 볼 부분에 제일 많지만 제일 없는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볼 부분은 제일 많은 거는 바로 잡티죠. 제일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 볼 부분에 없는 거는 주름이거든요. 광대 쪽에 주름이 다른 부분에 비해서 현저히 적죠. 다른 부분에 비해서 두께감이 있더라도 주름이 없기 때문에 잡티를 가리기 위해 두께감이 있어도 괜찮은 부분인 거예요. 여백도 넓고 블러셔를 넣기도 딱인 부분, 볼 부분이고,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그림자도 많이 져서 생기도 없어지고 블러셔를 안 넣으면 화사해 보이지도 않죠. 블러셔는 화사해 보일 수 있고 생기를 찾아줄 수 있는 제품이지만 잘못된 블러셔 색상은요, 더 나이를 들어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발그레함이 아니라 피곤해 보이거나 갱년기의 홍조처럼 보일 수 있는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도 얘기를 했지만 블러셔도요, 립과 마찬가지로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했을 때와 안 바르고 했을 때 전후 차이가 굉장히 커요. 나한테 뭐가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바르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의 컬러를 보시면 좋은데요. 밝은 톤을 바르시면 피치톤이나 핑크톤의 계열이 조금 괜찮고, 조금 어두운 톤을 바르신다 하시면 진한 살구톤도 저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나이가 들어 보이지 않는 방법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코에 너무 가까워지거나 팔자주름 그림자에 따라서 더 나이가 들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코 밑으로는 절대 내려가지 않게 넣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오늘은요, 지난주 우리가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잘못 알고 있어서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내 피부톤보다 화사하게 피부 표현할 때 다크닝 올라오지 않는 방법, 어떤 제품을 써도 베이스가 뜨거나 뭉치는 분들을 위한 방법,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꼼꼼하게 발라야 하는 부분과 대충 발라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에 이어서 오늘은 화장할 때 한 끗 차이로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는 삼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까지 구독자님들과 제가 함께 뷰티 클래스 진행하면서 제일 많이 말을 했었던, 정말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실수하고 있는 문제 딱 세 개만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저의 메이크업 꿀 정보나 꿀템 알고 싶으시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아니면 메이크업 하시면서 평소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께 도움될 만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